자, 바로 다음 주 월요일이죠. 자, 이재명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들을 만나 증시 활성화 그리고 STO 토큰증권 법제화에 대한 논의 나올 것으로 보이고 또 이재명의 정책으로 본격적으로 긴급하게 나오게 됩니다. 관련해서 핵심 종목들 월요일날 당장 매수를 통해서 향후 엄청난 급등 수익 가져와야 되는데요. 자, 주말 사이 제가 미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STO 종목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자, 좋아요 일 초, 구독 일 초 부탁드리고요. STO 토큰증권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유월 삼일 치러지는 조기 대선 차기 대통령 당선이 유력한 이재명. 자, 에이아이 정책에 이어서 에이아이 백조 투자 그리고 원격 진료, K방산, 자, 향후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정책을 지속적으로 쏟아내고 있는 가운데 또 주말 사이 엄청난 정책 터졌습니다. 바로 에스티오입니다. STO. 자, 토큰 증권이라고 하는 건데요. 트럼프가 가상자산 정책을 내놓으면서 젊은 층의 표심을 잡았듯이 바로 이 STO 근래 몇 년간 법안 통과되느냐 마느냐 지속적인 논란을 일으켰던 STO. 자, 차기 정부에서 본격적으로 법제화되면서 자, 에스티오는 이제 합법화된 거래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주말 사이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STO 관련 종목들 이제 가시화 현실화되면서 핵심 종목들 다음 주부터 엄청난 급등권이 나올 수 있습니다. 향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 날아갈 수 있는 종목들 주말 사이 완벽하게 분석해 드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당장 월요일 여러분들 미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당장 매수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금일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상 절대 스킵하지 마시고요. 자, 좋아요 일 초, 구독 일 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대선 전후의 정책주들 계속 리딩 받으셔야 됩니다. 자, 바로 월요일이죠. 이십일일 증권 리서치 센터장 간담회에서 에스티오에 대한 논의가 이뤄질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과연 STO 어떤 정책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월요일이죠. 오늘 이십일일 증권사 리서, 리서치 센터장들과의 간담회 예고한 가운데 자, 증시 활성화에 대한 논의도 활발하게 진행을 하겠죠. 자, STO 토큰증권 제도적 정비에 대한 기대가 확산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간담회에서 상법 개정안 그리고 밸류업 등 국내 증권시장 현안 외 STO 등 윤석열 정부에서 입법화되지 못한 블록체인 기반 신성장 사업에 대한 논의도 포함될 것으로 예상돼 주목을 끌고 있다. 자, 특히나 더욱더 명확해지죠. 이 후보의 싱크탱크, 자, 정책, 정책위원회, 자, 김용진 서강대 경영학과 교수가 성장전략분과 그 부위원장으로 영입되면서 에스티오에 대한 관련 업계의 기대는 더 커지는 모양새다. 자, 김 교수 이월 이언주 의원과 함께 토큰증권 간담회 주최하는 등 STO 전문가 평가받은 인물이다. 자, 그러니까 STO 전문가를 싱크탱크에 영입을 했습니다. 자, 에스티오뿐만 아니라 가상자산 전반에 대한 제도적 완결성 강화하는데 방향을 맞추고 있고요. 자, 굉장히 논리, 논의가 많았죠. 법제화에 이르지 못했지만 새 정부에서는 가상자산의 제도권 진입 적극적으로 구체화하겠다 의지를 보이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자, 이공삼공 세대 젊은 층의 표심을 잡을 것으로 보이고요. 확실한 정책을 만들겠다는 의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토큰 증권 이 에스티오는 무엇인가? 자, 블록체인, 자, 비트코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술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음원, 여러분들 듣는 노래들, 그리고 부동산, 그리고 특히나 미술품, 실물 자산을 여러 투자자들이 지분 투자, 쪼개서 나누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의 미술품이 있다고 합시다. 굉장히 고가의 미술품이 될 수도 있죠. 최소 몇십억. 그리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요. 또 음원도 마찬가지고요. 하나의 실물을 여러 개로 쪼개서 투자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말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국내 주요 증권사 대거 시장 참여 준비해 왔고요. 법적 근거에 대한 해석이 아직 명쾌하지 내려지지 않아 본격적인 활성화가 나오지 않았죠. 자, 이제 이런 부분들을 법제화해서 실현시킨다는 얘기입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었죠. 자, 공격적인 가상자산과 관련한 공약 제시해서 주목을 받았고요. 자, 그리고 젊은 층의 표심을 받고 당선이 됐습니다. 자, 요번 조기 대선에도 대선 주자들이 이공삼공 젊은 층 표심 공략하기 위한 가상자산 관련해 공약에 적지 않은 신경을 쓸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이제 법제화하게 되면서 에스티오 본격적인 차기 정부의 공약이 되면서 핵심 정책 그리고 금융 정책이 되는 겁니다. 이제 차기 정부에서 우리는 미술품, 음원, 부동산을 조각 투자할 수 있는 여건을 다 마련해 놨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저희들은 종목이겠죠. 자, 그렇다면 에스티오 관련해서 종목들, 대장주로 나설 수 있는 종목들 당장 월요일부터 매수를 시가부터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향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이라도 날아갈 수 있는 종목 속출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제가 주말 사이 핵심 종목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좋아요 일 초, 구독 일 초 부탁드리고요. 자, 본격적인 에스티오 토큰증권 핵심 관련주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이재명의 에스티오 정책 향후 대한민국 차기 정부 에스티오 토큰증권 핵심 이슈로 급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핵심 종목들 당장 월요일부터 미친 급등이 예고된 가운데 여러분들 주말 사이 완벽하게 준비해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와야 되는 겁니다. 집중을 하셔야 돼요. 집중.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종목 에스티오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핵심 종목 갤럭시아 머니트리 집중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일일 날 나온 뉴스예요. 올해. 자, 이미 사월 일일에도 이재명 정책이 나오기 전에도 STO 법제화 긍정적인 입장 보이면서 올해 안에 관련 법안 통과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이미 생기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이재명의 정책 확실해지죠? 갤럭시아 머니트리 블록체인 기반 다양한 사업 추진하고 있고요. STO, 여기 STO 보이시죠? 플랫폼 구축 적극 나서고 있고요. 자, 정치권의 STO 법제화 추진, 갤럭시아 머니의 사업에 날개를 달아줄 것이다 라는 호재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STO, 부동산, 미술품, 음원, 다양한 자산 디지털 토큰 형태로 발행하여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조각 투자, 조각 투자, 쪼개기 투자. 자, 기존 증권시장과 달리 소액, 정말 소액으로도 다양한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자, 전 세계적이죠. 국내뿐만 아니고요. STO 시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이제 국내 새로운 새로운 투자 각광받고 있고, 정부의 정부, 정부, 정부에서 밀어줘야 돼요. 에스티오를 통해 혁신적인 금융 서비스 활성화하고요. 투자자에게 새로운 기회 제공한다는 방침이다. 자, 여야 모두 STO 긍정적 입장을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청년층의 자산 증식을 위해서도 에스티오가 필요하다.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 STO 플랫폼 구축 통해 시장 선점한다. 선점. STO 시장 선점하겠다. 대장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미 다양한 자산운용사, 증권사 등과 협력하여 STO 플랫폼, 이 플랫폼이 굉장히 중요하죠. 구축을 위한 준비 마친 상태이다. 준비 마쳤어요. 자, 올해 안에 STO 관련 법안 통과되면 갤럭시아 머니트리 빠르게 성장하는 STO 시장 주도적 역할을 할 것이다. 자, 주도이나 주도 대장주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갤럭시아 머니트리 향후 엄청난 급등이 예고된 가운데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주가 전망 그리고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일 초, 구독 일 초 부탁드리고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야, 이름도 머니가 들어갑니다. 트리, 돈나무의 돈나무, 갤럭시아 돈나무. 핵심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 STO 부각으로 한 차례 급등세가 한번 나오기도 했었죠. 자, 그리고 지난 금요일 구 퍼센트대 강세 마감하게 되면서 거래량이 이미 터졌고요. 매집이 마무리되는 상황에서 자, 시가총액 삼천오백억 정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시가총액 일조 원 갈 수 있는 STO 황제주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조 원을 향해서 간다고 하면 목표가는 지금 구간에서 만 원을 돌파해서 이만 원 그리고 삼만 원까지도 가능한 종목으로 월요일날 당장 매수를 진행하시는데요. 구천 원 이하만 매수하게 되면 여유 있는 구간으로 보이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합니다. 출발하는 거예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있습니다. 입장하세요. 주말 사이 제가 소통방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기 소통방을 열어놨어요. 이 기 소통방 천오백 명 입장이 가능한 이 기 소통방 열어놨습니다. 자, 입장하세요. 입장하시고 여러분들 갤럭시아 머니트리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따블걸 따따블걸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거니까요. 자, 오늘까지는 주말 사이 입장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는 입장이 안 됩니다. 자, 주말 사이만 입장하시고요. 저는 입장값 여러분들 좋아요 일 초, 구독 일 초만 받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초면 돼, 오 초. 오 초 투자하시고 입장하시고 갤럭시아 머니트리 아니면 에이아이 관련주 좋고요. STO 메모하시고 입장하시고 월요일날 갤럭시아 머니트리 사인 딱 대기하시고요. 급등이 나오게 되면 리딩까지 함께 끝까지 한번 저와 같이 투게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서두르세요. 자, 그 전에 주말 사이 모든 분들 입장을 하시라고 자, 소통방 입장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돈 받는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 돈 내는 거 아니에요. 무료로 운영되는 소통방이고요. 자, 소통방의 운영 목적 간단하겠죠. 자, 계좌 손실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원금 회복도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주식으로 한번 큰 돈 한번 벌어보실 분들, 자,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또 때로는 또 상한가도 안겨드리고요. 자, 이 소통방 안에서 로봇 관련 핵심 종목들 모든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이제는 정책 관련 종목들, 특히나 이재명의 정책, 그리고 차기 정부 정책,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 그리고 세종시 이전 정책도 마찬가지고요. 자, 모든 정책 관련 핵심 종목들 사인까지 드리게 되면서 엄청난 급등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가장 강력한 기회, 여러분들 큰 돈 한번 벌어보시고요. 자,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어떤 근거로 어떤 자리에서 매매를 매수를 진행하는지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실력도 키우시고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주식으로 큰 돈 한번 벌어보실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을 하시게 되면 특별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매일 세 개씩 장전, 여기 보이시죠? 여덟 시 이십칠 분, 그리고 여덟 시 이십구 분, 여덟 시 삼십일 분 장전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래 들어서는 차기 정부, 특히나 이재명의 정책 핵심 종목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종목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여덟 시 이십칠 분에 드린 바로 엑스페릭스입니다. 엑스페릭스. 자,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죠. 자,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 근래 들어서 제가 집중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엑스페릭스, 퓨리오사 에이아이와 직접적인 협력, 그리고 투자까지도 진행하는 핵심 종목으로, 자, 보십시오. 여덟 시, 네 시 십칠 분이죠. 네 시 십칠 일, 사월 십칠 일, 바로 어제도 제가 퓨리오사 관련해서 포바이포를 사인을 드렸고요. 바로 어제도 엑스페릭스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 제가 집중적으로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바로 그저께였죠. 그저께도 장전에 포바이포 사인을 드렸고요. 퓨리오사 에이아이 상장을 준비하게 되면서 본격적인 수혜주들을 사인을 강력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자, 포바이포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자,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까지는 신규 사인을 드렸는데 오늘은 신규 사인을 안 드리고 엑스페릭스 드렸어요. 자, 전일에도 사인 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점상 후에 본격적인 첫상, 그리고 어제도 사인 드렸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연상, 그리고 오늘까지 삼 연상입니다. 삼 연상. 제가 점상 때는 매수 기회가 없다, 거래 터질 때 매수를 바로 진행하자라고 방송을 통해서도 미리 영상까지 제작을 해드렸고요. 자, 그래서 제 영상 실시간으로 보시려면 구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죠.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기업들, 바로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 종목인데요. 자, 어제도 엑스페릭스 사인을 드린 상황에서, 그리고 오늘도 또 신규 사인 또 나갔습니다. 자, 엑스페릭스 어떻게 됐을까요? 어제 사인 드리고 나서 어제도 상한가 포바이포와 같이 진입을 했죠. 상한가 통으로 안겨드렸고요. 오늘 또 사인 드렸죠. 어제 방송에 또 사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빠르게 입장하셔라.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 신규 사인 또 드리고 나서 자, 이 연상 포바이포는 삼 연상 엄청난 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우연이 아니에요. 포바이포 그리고 엑스페릭스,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 정말 강력하게 노렸습니다. 자, 삼 퍼센트대 출발한 종목 지금 상한가 칠십만 주 잔량에 이 연상 나오고 있고요. 자, 오늘 새롭게 입장을 하신 분들조차도 통상한가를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처럼 퓨리오사 관련 종목들 앞으로도 계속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당장 월요일에도 마지막 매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입장을 서둘러 주시고요. 자, 설명드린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여덟 시 이십구 분에 온코크로스. 자, 이 종목 바로 어제였죠. 어제 영상에서 제가 사인까지 드리면서 내일 당장 매수해야 하셔야 된다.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사인까지 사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바로 시가 매수 사인 안겨드렸는데요. 자, 온코크로스 금일 시가 매수 육 퍼센트대 출발해서 장중 이십오 퍼센트 타치했어요. 에이아이 신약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종목 안 늦었습니다. 오늘 입장하신 분들 거의 상한가 수준 수익 축하드리고요. 목표가 아직도 멀었어요. 기본 삼만 원, 사만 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 자리에서도. 자, 에이아이 신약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그리고 대한민국 에이아이 정책의 최대 수혜주다. 온코크로스. 자, 그리고 에프디에이가 동물 실험 점차 폐지하게 되면서 에이아이 신약 개발, 이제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글로벌 제약사들 신약을 개발하게 되는데 온코크로스의 랩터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신약을 개발하는 겁니다. 전 세계 스타 종목이에요. 앞으로 목표가 멀었습니다. 이거 당장 월요일 날도 또 신규 또 사셔야 됩니다. 마지막 기회 찬스 나올 수도 있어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여덟 시 삼십일 분이죠. 대주산업이에요. 대주산업. 자, 오늘 장전에 무슨 뉴스가 나왔습니까? 여러분들도 사실 수 있었는데요. 장전이었죠. 자, 이재명 후보 세종시 행정수도 대통령실 완전 이전하겠다라고 강력하게 어필했어요. 지금 이 퍼센트대 출발한 종목. 자, 장전의 뉴스 발빠르게 캐치하고 나서 시가 매수 사인 드렸죠? 그리고 지금 이십사 퍼센트 장중급등 상한가 진입 통으로 시도를 하고 있다는 거. 자, 이처럼 정책주 종목들, 대주산업은 세종시, 그리고 온코크로스, 엑스페리스는 에이아이 정책, 그 전날에도 티에스, 엑스페리스, 포바이포 두 종목이 상한가했죠. 그리고 토마토시스템, 포바이포, 그 전날로 가면 또 로봇 관련 종목들, 그리고 와이진원, 에이아이 종목들, 솔트룩스. 자, 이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 나누게 드릴 때 또 에이아이 종목들, 에르코스도 있었죠. 에르코스 오늘도 급등하는데요. 자, 그리고 이때 이스트소프트, 자, 저출산, 그리고 에이아이 정책 보십시오. 하루하루 이재명의 정책주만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이재명의 정책주 대선 전까지도 유월 삼일까지도 지속되는 거고요. 이거는 단순 테마가 아니고 차기 정부의 핵심 정책이고 산업이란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지속적으로 이뤄지는 거예요. 자, 이 모든 수익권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주말 사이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기는 꽉 차서 이제 이 기 소통방을 새롭게 열어놨어요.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입장할 수 있는 주소가 있는데요. 자, 주말 사이에서만 신규로 입장하시라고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이 기 소통방 천오백 명 입장할 수 있는 이 기 소통방인데요. 자, 저번 때 보니까 하루 만에 다 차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발빠르게 서둘러서 제한 걸리지 않게 입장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입장만 하시면 이렇게 엄청난 급등 수익, 정책주로 그리고 핵심 종목으로 여러분들 원금 회복 바로 하실 수 있게, 그리고 계좌 수백 프로 한번 이천이십오 년도 저와 함께 같이 가실 수 있도록 같이 진행하시는 겁니다. 저는 재능 기부라고 생각하고 서비스를 당분간 여력이 되는 한 계속 할 생각이에요. 자, 입장하세요. 입장하십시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일 초, 구독 일 초, 구독은 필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야 실시간 영상, 제 영상 볼 수 있습니다. 입장은 오 초면 됩니다. 오 초. 들어오실 때 살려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이런 것도 좋고요. 자, 에이아이 이렇게 메모하시거나 아무거나 메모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입장 서둘러 주세요. 그리고 엄청난 서비스 하나 해드리고 있는데요. 또 보시게 되면 댓글 상단에 보시면 고정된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 오늘 주말을 이용해서 진짜 엄청난 완벽한 종목 하나 올려놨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삼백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하나, 센 거 하나 긴급하게 올려놨어요. 삼백 퍼센트, 최소가 삼백 퍼센트고 오백 퍼센트 이상 갈 수 있는 종목 하나, 엄청난 종목 긴급하게 타이밍에 맞게 올려놨습니다. 자, 이거 정책주예요. 또 새롭게 떠오르는 정책주 이제 아직 안 올랐고요. 당장 월요일날 첫 상이라도 나오게 되면 단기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는 날아갈 수 있는 종목, 삼백 퍼센트까지 볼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올해 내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 기대할 수 있는 종목 다 첫상 나올 수도 있습니다. 긴급하게 매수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거 큰맘 먹고 올려놨어요. 자, 이 종목까지 확인을 하십시오. 저 종목 하나 제대로 공략을 하더라도 올해 주식농사 끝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자, 저 종목 시가 매수가 여건이 잘 안 되시는 분들, 여유 있게 진행하실 분들, 또 맘 편하게 끌고 가시면서 또 삼백 퍼센트 급등 수익 한번 같이 한번 내보실 분들 입장하시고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든 분들 너무 간절하게 원하시는 방이기 때문에, 자, 댓글에 보시게 되면 지난 영상에 입장 제한 걸렸어요 하는 댓글이 너무 많죠? 자, 그래서 제가 천오백 명 방, 이기 소통방 넉넉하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주말 사이에 이번만은 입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월요일은 입장이 안 돼요. 당분간 주말 사이까지만 받고 입장 닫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클릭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식 인생이 완벽하게 백팔십 도 바꿀 수도 있어요. 인생 역전도 한번 꿈꿀 수 있습니다. 입장하세요. 자, STO 토큰증권 차기 정부의 정책이 되고요. 이재명의 정책이 됩니다. 자, 이제 법제화를 통해서 STO 합법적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고요. 관련해서 핵심 종목들 향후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게 되는 미술품입니다. 미술품. 바로 이 고가의 미술품 조각 투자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는 건데요. 대표적인 종목이죠. 바로 서울옥션, 그리고 또 여기 케이옥션 똑같은 내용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자, 미술품의 대표 종목. 자, 조각 투자의 핵심 종목 미술품 관련해서 서울옥션, 케이옥션 알아볼 건데요. 자, 일단 서울옥션에 대한 내용 나오고 있습니다. 케이옥션도 똑같은 내용으로 사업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서울옥션 블루 글로벌 STO 시장 진출 추진하고 있다라는 기사. 자, 서울옥션의 관계사 서울옥션 블루 싱가포르 등 해외 현지 파트너사와의 협력을 통해 토큰 증권 발행 STO, 자, 유통 네트워크 구축 이미 진출했어요. 자, 싱가포르 진출했고요. 자, 해외 파트너 확보하고 있다 밝혔고요. STO 유통 관련 추가 파트너십 논의하고 있다는 게 서울옥션 블루의 설명이다. 자, 그래서 싱가포르, 아부다비, 두바이 현지 STO 기업과 협력을 통해 글로벌의 글로벌, 대한민국을 넘어서 이제 글로벌 에스티오를 추진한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자, 싱가포르 글로벌 금융 허브일 뿐만 아니라 이미 에스티오는 법제화가 돼 있어요. 자, 이제 싱가포르 해외를 넘어서 국내도 도입이 된다는 거죠. 다양한 플랫폼 운영되고 STO 선진국가고요. 자, STO 발행에 대한 지침 발표했고 싱가포르 세계 각국의 에이디디엑스 등 싱가포르 STO 거래 플랫폼 통해 에스티오를 발행하고 관련 사업을 진행 중이다. 자, 이제 STO 쪽에서는 이제 싱가포르가 먼저 나서게 된다는 거죠. 자, STO 관련 제도적 경제적 기반이 있고 실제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해외 현지 기업 STO 발행을 확대하고요. 자, 이제는 여기에 국내가 적용된다는 거죠. 똑같은 내용에 국내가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이제 법제화를 통해서 자체 STO 발행 플랫폼 고도화로 투자자 접근 강화하고요. 글로벌 파트너십 기반 유통망 STO 사업 실적 극대화할 것. 에스티오의 기초자산이 되는 바로 미술품 포트폴리오 확대, 해외 투자 파트너 확대한다라는 기사가 지난해 나온 겁니다. 이제 여기 국내에서 서울옥션, 케이옥션 미술품을 조각 투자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자, 서울옥션, 케이옥션 향후 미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가운데, 자, 서울옥션, 케이옥션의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발빠르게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일 초, 구독 일 초만 부탁드리고요. 자, 본격적인 서울옥션, 케이옥션 미친 급등 전략 출발합니다. 자, 서울옥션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주가는 바닥권을 육천 원대 다지고 나서요. 이제 여기서 거래가 터지게 됐고요. 자, STO 기대감으로 지난 금요일 십일 퍼센트대 강세 마감했습니다. 거래 터지면서 이제 본격적인 출발을 알리는 게 되는데요. 천삼백억 주 수준의 시총을 형성을 하고 있죠. 자, 이 종목 이제 STO 대표 종목으로 가게 되면서 자, 시가총액 삼천억 정도는 여유 있게 설정 가능하다. 자, 허황된 목표가가 아니라 실질적인 현실적인 목표가를 제시하는 거예요. 시가총액 삼천억 정도 목표가 형성을 하게 되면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칠천칠백 원 전후, 칠천오백 원 전후 매수를 진행하고요. 자, 그렇다고 하면 목표가 최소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이상의 목표가를 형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설명을 완벽하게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번엔 또 케이옥션 보도록 하죠. 케이옥션 에스티오로 부각이 되게 되면서 바닥권에서 삼천 원대에서 이제 슬금슬금 들어와서 삼천구백 원 하고 있네요. 천 원 올랐네요. 자, 시가총액 더 저렴하죠? 천억밖에 안 합니다. 천억밖에 안 하는 이 케이옥션, 이 종목 당장 매수를 진행하게 돼, 되었는데요. 자, 지난 금요일 칠 퍼센트대 마감했고요. 이제 본격적인 급등을 알릴 수 있는 거래량도 확실하게 매집이 나왔고요. 이제 고점을 높여가면서 이제 급등만이 남았다. 이제 위로 쏘아 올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월요일 당장 매수를 진행하시는데요. 사천 원 이하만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목표가 당연히 만 원 기본이고요. 만 오천 원 충분히 가능하죠. 자, 국가 정책이고 STO 또 해외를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제부터 케이옥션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충분히 낼 수 있는 모든 여건 완벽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입장하시죠. 입장하셔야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하세요. 주말 사이 천오백 명 이기 소통방 열어놨습니다. 자, 이, 이기 소통방 열어놨어요. 자, 월요일부터 긴박하게 움직일 거예요. 굉장히 시급해지죠? 자, 주말 사이 뉴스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월요일날 서울옥션, 케이옥션 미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월요일날 당장 매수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소통방 입장 하시게 되면 서울옥션, 케이옥션 시가 매수 사인 통해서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 끝까지 가져가는 리딩까지 완벽하게 해드리도록 하면서요. 본격적인 출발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거예요. 무료. 백 퍼센트 무료. 자, 입장하세요. 입장 클릭하세요. 클릭하시고 여러분들 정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수백 프로 급등 수익 한번 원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함께 같이 가시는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입장값 좋아요 일 초, 구독 일 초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장 서둘러 두세요. 월요일에는 입장이 안 됩니다. 천오백 명 제한방 주말 사이만 열어드릴 테니까요. 자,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 STO 관련 종목들 모든 수익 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재명의 정책, 이제 차기 정부는 에스티오를 법제화하게 되면서 관련해서 핵심 종목들, 향후 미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화투자증권이에요. 증권사예요. 자, 제목에 보이듯이 에스티오의 숨은 강자 한화투자증권. 자, 이 종목을 STO 종목으로 보는 이유 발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큰증권 플랫폼 위한 인력 충원 나서나. 자, 그리고 인프라 구축 속도, 토큰증권 관련 법안 국회, 여기 작년 뉴스죠. 계류된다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이제 통과된다라는 걸로 교체를 해야 됩니다. 자, 한화투자증권 토큰증권 플랫폼 구축 인력 확보 나섰고요. 채용 플랫폼 원티 통해 에스티 플랫폼 구축 업무 담당 기획자 물색하고 있고, 작년 얘기해죠. 이미 했죠. 자, 에스티 자산 쪼갠 뒤 블록체인 기술 활용해 가상자산 형태 발행하는 증권 앞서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자, 이천삼십 년 삼백육십칠조 원 규모 엄청나죠? 자, 증권업계 STO 관련 투자 한창이고요. 한국투자증권, 하나증권, 미래에셋증권, 다른 금융사 컨소시엄 구축, 토큰증권 사업자 협약 등으로 STO 인프라 준비를 박차를 가하고 있다. 자, 한화투자증권 이천십구 년 싱가포르 STO 거래소 캠브리지의 하나자산운용 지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STO 플랫폼 싱가포르 에이디디엑스 투자 단행했고요. 자, 이미 발빠르게 한화투자증권은 STO 시장 진출을 이미 했고요. 법제화가 되게 되면 가장 먼저 나설 수 있는 종목이 한화투자증권입니다. 자, 이제는 증권사 종목으로 보지 말고 STO 종목으로 봐야 되는데요. 자, 한화투자증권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일 초, 구독 일 초 부탁드리고요. 한화투자증권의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작년 칠월이었죠. 이때도 STO 관련해서 부각이 되면서 단기에 급등한 이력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삼천 원 선에서 바닥권을 다지고 나서 이제 반등이 나오게 되는 구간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자, 한화투자증권. 자, 이 종목은 증권사기 때문에 일단 시총 자체가 비쌉니다. 칠천억 가까이 되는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목표가를 굉장히 크게 잡기는 쉽지는 않은데, 자, 이제 에스티오가 법제화되고 활성화된다고 하면 STO 거래를 통해서 한화투자증권에 엄청난 수입원이 된다는 얘기죠. 자, 매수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돼요. 당장 월요일 매수하셔야 돼요. 삼천 원 전후, 삼천이백 원 전후 매수를 진행하시고요. 자, 이 종목 목표가를 너무 크게 잡기는 쉽지는 않지만, 자, 요 구간에서 다시 또 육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백 퍼센트 더블 거는 수익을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종목 바로 한화투자증권. 월요일날 당장 매수를 진행하셔야겠죠. 자, 시가총액 비싼 종목이기 때문에 철저히 단기 급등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급등 세게, 단기간에 급등이 확 나올 수도 있어요. 당장 월요일 매수 진행하시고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한화투자증권 사인까지 드리고 리딩까지 해드릴 겁니다. 자, 단기 급등 확실하게 준비하면서 여러분들 주말 천오백 명 이기 소통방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입장하세요. 입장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한화투자증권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같이 가시는 거예요. 요번 STO 정책급등주 절대 놓치지 마세요. 확실하게 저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서두르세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에요. 월요일에는 입장이 안 됩니다. 입장 기회 들 때 입장하시고 사인 딱 대기하세요.